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더우시진 않죠? 굉장히 시원하시죠? 네, 대한민국 넘버원 공기업 글로벌 보안시장의 리더 한국조폐공사와 함께하는 지금은 박수 안 쳐주시나요? 죄송합니다. 네. 함께하는 희망 나눔 음악회 초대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연주할 곡은 홀로 아리랑입니다. 이 아리랑 하면 우리의 민요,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 유네스코에도 등재된 우리나라의 음악입니다. 아주 자부심 있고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아리랑인데요. 한 프로그램에, TV 프로그램에서 제가 봤는데 오히려 지금은 우리나라 사람보다는, 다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오히려 다른 나라에서 더욱더 이 아리랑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계속 많이 나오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곡을 또 많이 연주한다는 그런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오늘 꼭 한번 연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이 곡은요, 처음 부분에는 이 좀 뭐랄까요, 이 아리랑 하면 우리나라의 슬픔, 한이 있는 그런 곡이잖아요. 좀 느린 부분이 이제 앞부분에 있고, 뒷부분에는 이제 뭐랄까요, 신명나는 또 아리랑, 기쁨의 아리랑이 중간에 조금 빠른 부분에 아리랑이 있고, 다시 맨 마지막에는 이제 비로소 우리의 아리랑 가락이 나오는데요. 그 아리랑 가락을 목관악기인 플룻하고 클라리넷이 연주를 하는데 잠깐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볼까요? 하나, 둘. 네. 마치 플룻은 우리나라의 국악기인 대금 악기에 대한 소리가 조금 더 비슷한 어떤 그런 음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아리랑과 걸맞는 것 같습니다. 홀로 아리랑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하면서 조금 힘들었던 <laughs> 점은 아리랑, 아이들이 그 삶에서 한이 있으면 얼마큼의 한이 있겠고 그런 어떤 감정적인 걸 끌어내리라 내기 위해서 굉장히 <laughs> 좀 지휘자로서 힘들었던 곡입니다. 아, 미안하다 얘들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성공적인 연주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곡은 미솔라라는 곡인데요. 인터넷에도 검색하시면 미솔라 잘 나오지 않는 곡입니다. 그리고 이 곡의 굉장히 대곡이라는 큰 작품이라는 것은요, 중간에 어마어마한 합창이 들어가고요. 또 이제 오케스트라가 연주하면서 여러분은 최초로 연주자들이 합창을 하면서 연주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모습들을 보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 그 네 마디가 있는데요. 그 네 마디의 합창이 이렇거든요. 서주인데 서주 부분이 처음에 음정이 뭐죠? 도이군요. 도를 한번 주세요. 자, 가볼게요. 합창.
네, 저희가 이 주니어 드림 오케스트라입니다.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 5학년 때, 6학년 때 시작했던 아이들이 이제 중학생이 되었고요. 어느덧 컸습니다. 한솥밥을 먹었는지 이제는 이 음악도 앙상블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조금씩 성장하는 오케스트라가 되고 있는데요. 그에 반면에 점점 아이들은 수줍음을 많이 탄다는 거죠. <laughs> 예, 근데 이제 관악기 아이들도 함께 했는데요. 사실 이 처음에 아이들을 그 오디션이 아니고 아이들과 음악과 함께 할 아이들을 저희가 이제 그 미팅하거나 함께 그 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악기들을 선택하고 애착이 많은 아이들이 지금은 자신들의 연주하는 악기를 대한 자부심이 저희보다도 더 많이 커졌다라는 거죠. 지금은 저희가 연주, 이번에 12월 달에 정기 연주를 또 준비하고 있는데 그때는 베토벤의 심포니 교향곡 1번을 저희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조금은 힘든, 조금은 아니죠. 굉장히 힘든 곡이지만 아이들, 저희 단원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잘 하고 있습니다. 다음 연주할 곡은요, 동요 메들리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특별히 제가 지휘를 하지 않고 저의 제자가 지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의 그 최연소 여자 지휘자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지휘 능력이 뛰어난, 지금은 클라리넷을 연주하고 있는데요. 지휘하려고 합니다. 마에스트라, 마에스트로가 아니고 마에스트라입니다. 이은성 양이 지휘하는 동요 메들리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에스트라가 오늘 걸어 나오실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연주할게요.
어땠나요? 잘 지휘한 것 같나요? 네, 이 지휘자의 생명은 템포. 제가 멋을 절대 부리지 말아라. 정확한 비트, 템포만 전달해라 라고 했는데 오늘 두 번째 사실 데뷔인데요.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네. 제가 더 열심히 교육을 해서 나중에 카라얀 콩쿠르를 한번 내보낼까 합니다. 네, 어느덧 마지막 그 연주 곡목인데요. 오페라 카르멘에 나오는 투사의 노래, 또레아도르인데요. 이 조르주 비제 프랑스의 낭만주의 시대의 작곡가의 오페라이죠. 카르멘 사실 너무나 또 유명하고 특히 투사의 아주 위풍당당한 모습들이 이 곡에 담겨져 있는데요.
원래는 꽤 많은 규모의 타악기와 그리고 더욱더 많은 이 오케스트라 편성, 관악기의 편성대로 연주하면 굉장히 큰 스케일의 곡입니다. 하지만 역시 오늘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군요. <laughs> 역시 오늘도 그와 마찬가지로 아주 위풍당당하고 어마어마한 사운드 여러분, 특히 심벌을 치는 우리 타악기 병수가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도 벌써 조금씩 떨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 한번 일어나주세요. 병수 한번 일어나세요. 병수? 미리 박수를 받았기 때문에 훌륭한 연주를, 심벌을 연주할 거라 생각됩니다. 오페라 카르멘 중에 또레아도르, 투사의 노래 연주하도록 할 텐데요. 혹시 모르겠습니다. 끊이지 않는 박수가 있더라면 네, 연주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박수, 끊이지 않는 박수, 예정된 앵콜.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 마지막 곡인데요. 맨 처음에 연주한 에델바이스를 우리 함께, 그래서 오케스트라와 합창단, 네, 우리 한국조폐공사의 합창단 가족들과 함께 연주할까 합니다. 혹시 뭐 가사 다 있으시죠? 네. 첫 곡은, 처음 부분은 저희 오케스트라가 처음에 연주를 하고요. 두 번째 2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사인을 드릴 텐데 아주 힘차게 함께 합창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에델바이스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